안녕하세요. 투자의 모든것 투올입니다. 씨젠이 오랜만에 4.8% 상승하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. 시장이 좀 어려운 와중에 물론 지금 바닥권이긴 하지만 그래도 거의 5% 넘는 상승, 그리고 종가 고가 형태로 완성봉으로 양봉을 만들면서 마감했습니다. 종가 저가 형태인 뭐 이런 경우는 있었지만 종가가 고가로 끝나서 윗꼬리가 없이 끝나는 경우는 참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최근 조정을 보이고 어제도 지금 굉장히 6% 상승하다가 보합권에 끝나고, 오늘 또 만약에 밀렸으면 장이 좀 안 좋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크게 밀릴 수 있는 자리였는데 결국 12만원대를 지지하면서 13만원 근처까지 좀 올라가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씨젠이 왜 올랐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앞으로 방향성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오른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너무 싸기 때문에 오른 부분이 있고, 두 번째로는 지금 300억 규모의 자사주 신탁 이 취득 결정을 내렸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서 좀 호재로 받아들이면서 상승을 한 모양이고, 결국 종가가 지금 12만 9,500원, 그러니까 동시호가 때 좀 갭까지 띄우면서 장을 마감했어요. 그리고 시간의 현지에서도 2% 정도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겠습니다. 시간외로 2% 상승한 날이 씨젠이 있었나 싶어요. 보시면은 올해 안에는 뭐 최소한 없었던 것 같고, 장 막판에 뉴스가 나오면서 시간이 좀 모자랐기 때문에 시간 내에서도 좀 호재를 받아들이는 모습이고, 투자 주체별 보시면은 오늘 외국인 기관이 좀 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외국인은 요새 우리나라에서 지금 굉장히 많이 팔고 있죠. 근데 씨젠은 그동안 좀 많이 샀어요. 계속 저가에서 계속 좀 많이 사는 모습이 들어왔는데, 최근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좀 같이 던지는 그런 모양새를 보이다가 오늘은 좀 같이 기관이랑 주워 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. 지난번에 실적이 안 좋게 나오면서 지금 굉장히 큰 하락을 겪었고, 지금 이 12만원 초에서 하방 경직성이 어느 정도 나오면서 지금 주가를 다시 상승을 시킬 만한 원동력을 찾고 있는데, 단순히 뭐 코로나 환자가 다시 늘어나고 뭐 팬데믹이 다시 좀 유행한다고 그런 기사들로는 이 씨젠 주가를 다시 좀 상승시킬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회사에서 어떤 새로운 M&A나 새로운 신사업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결국 추가적으로 뭐 이런 자사주 신탁이나 이런 부분을 어필하면서 시장 참가자들한테 기업에 투자하게 만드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, 그래서 오늘 나온 이 자사주 신탁 관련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당 1,500원 결산 배당은 뭐 옛날부터 나온 얘기고, 지금은 주식을 가지고 계시던 팔았던 이날 28일 날 장 마감할 때까지 소유하셨던 분들에게 한 주당 1,500원에 그런 배당에 대한 얘기가 결정이 된 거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지금 300억 자사주 신탁 그 계약 관련 공시입니다. 그래서 오늘 갑작스럽게 나왔는데 결국 뭐 주총 때까지 어떤 액션이 나올 거라고 했는데 고민 고민하고 나온 게 지금 자사주 신탁계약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. 기업에서 그 자기 주식을 매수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이렇게 뭐 삼성증권 이런 곳에다가 신탁을 맡겨서 계좌를 트고, 이번에 맡긴 금액은 300억이죠. 그래서 300억을 주고 3월 29일부터 9월 28일까지 이 시장에서 주식을 좀 사줘라 이렇게 말을 한 거고, 이 자기주식 취득 신탁계약 결정 같은 경우에는 몇 주, 뭐 몇백 주 이런 개념이 없습니다. 그래서 금액으로 300억 한도 내에서 이 기간 동안 3월 29일부터 9월 28일까지 사는 거고, 그때까지 다 못 사면 또 연장도 하고 그 전까지 다 사서 뭐 해지하는 경우도 있고, 만기 때까지 못 사서 다시 연장하는 경우도 있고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워낙 좀 다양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계약 목적이 있습니다. 이 주주 가치 제고 및 주가 안정. 그러니까 지금 씨젠이 뭐 실적이 안 좋으면서 너무 공매도의 먹잇감이 되고 주가가 계속 하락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주주 가치를 제고하고 주가 안정을 위해서 가장 좀 생각할 수 있는 깔끔한 방법을 썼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결국 뭐 공매도 세력들이 이제 5월부터 다시 이제 공매도가 재개되면 씨젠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 150 종목이기 때문에 다시 또 먹잇감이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이 300억 정도 삼성증권이 룸을 가지고 좀 주가를 부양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장에서 좀 호재로 받아들이는 그런 모습입니다. 이 300억이면 지금 23만 주 정도 살 수 있는 금액인데, 현재가 기준으로 지금 하루 거래량이 4, 50만 정도 되고, 결국 기관이나 외국인들 거래 내용을 봤을 때 뭐 작은 금액은 아닙니다. 그래서 이 300억 정도의 신탁 계약은 분명히 주가를 방어하는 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것이고, 그렇다고 뭐 이 종목을 급등시키거나 할 만한 정도의 재료는 아니지만 현재 좀 과대낙폭 구간에 따른 반발 매수, 그러니까 원래 씨젠의 기업 가치를 찾는 데는 충분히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고, 결국 아래쪽을 보시면 지금 이 상법상 자기 주식을 취득하기 위한 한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계산된 내용을 좀 보시면 결국 씨젠은 지금 630억 정도 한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상법상으로 뭐 직전말 그 배당 가능 이익 한도, 그래서 뭐 이렇게 계산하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다 빼요. 나머지는 다 빼고 다 빼죠. 2, 3, 4, 5, 6 막 다 빼고 더하고 해서 630억 정도 규모로 자기 주식을 취득할 수 있는데, 그 중에 한 50%, 그러니까 300억 정도만 지금 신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결국 이 제일 베스트는 이 주주가치 제고 및 주가 안정이 아니라 자사주 매입 후 소각 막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사서 없애버리는 거죠, 그냥. 그래서 주주 가치를 완벽하게 좀 살리는 그런 것도 있는데 좀 부담스럽긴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300억 정도 신탁을 결정을 했고, 그럼 이게 주가에 어느 정도 호재가 될 수 있는 뉴스냐, 이게 장점과 단점으로 나눠봐야 되는데, 장점은 기업 가치를 주가가 좀 과도하게 하락하는 부분, 이 부분에 대해서 300억 실탄을 든 이 삼성증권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막 자기들 마음대로 주가를 막 움직이고 시스템으로 막 주가가 코스닥 150 종목이다 보니까 이 선물 세력들의 그 차익을 위해서 막 가격이 내려올 때 이 받칠 수가 있거든요, 계속. 그래서 주가의 그 변동성을 좀 줄여들 수 있는 부분도 있고, 결국에는 어쨌든 회사에서 이 주식이 계속 사면은 이 물량이 계속 잠기게 되는 부분이거든요. 지금 외인도 20% 가지고 있고, 원래 회사 지분도 있고, 여기다가 이 임원들도 갖고 있고, 거기다가 자사주 300억 정도 규모를 사면은 계속해서 유통 물량이 줄어들고 그만큼 가치가 올라갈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, 단점으로 보면은 이 300억이라는 돈을 어떤 엠앤에이나 아니면 신사업, 투자 이런 쪽으로 해서 결국에는 추가적인 성장 이익을 만들어내는데 회사에서 그 부분에 쓰질 않고 단순히 이 주가 관리를 위해서 쓴다, 이 부분을 또 안 좋게 평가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. 하지만 씨젠은 지금 어쨌든 돈을 잘 벌고 앞으로 뭐 진단 관련해서는 좀 긴 그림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되는 게 있는데, 그 부분에서 주가가 계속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 정도 돈이 많은 기업이니까, 현금이 많은 기업이니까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300억 정도 신탁을 맡겨서 어느 정도 자기네들의 추가적인 발전이나 이익을 위해서 기다려주는 주주들이 너무 좀 힘들어 하니까 이런 결정을 한 걸로 보입니다. 그래서 뭐 무상증자와 관련 아니면은 자사주를 취득해서 소각하거나 뭐 이 정도 규모는 아니지만 그래도 충분히 주가에 긍정적일 수가 있겠다. 그리고 그냥 마음 놓고 뭐 공매도를 치고 했던 세력들한테 어느 정도 좀 깜짝 놀랄 만한, 왜냐하면 외국인들이 지분을 20%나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삼성증권이 계속 자사주까지 매입해 준다고 하면은 잘못하면은 나중에 주가가 계속 올라가면 결국 숏 커버링이라고 자기네들이 매도한 물량을 더 비싸게 사서 갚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. 그렇게 되면은 이제 계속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습니다. 말씀드리는 사이에 지금 뭐 시간외로 거의 4% 넘는 상승을 보이려고 하는데 이 정도로 지금 반응할 만한 재료는 아니거든요. 물론 당연히 올라가면 지금 주주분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계시기 때문에 좋지만 이 정도로 좀 급등할 재료는 아닌데 시장에서 결국 인정을 하면 받아들여야겠죠. 그래서 주봉상으로도 그렇고 월봉상으로도 그렇고 지금 월봉도 딱 20주선 걸렸거든요. 그래서 지금 기술적으로 보시면 주봉상으로 지금 5주선 10주선, 20주선이 다 지금 급하게 내려오고 있거든요. 61선 장기 이평이 지금 데드크로스를 낸 상태고 120선도 아래에 있는데 결국 이 5주선 가격대로 보시면은 14만 4,500원 이 라인에 되면은 엄청 강력한 저항선이거든요. 이때도 보시면은 이 작년 12월 달에도 이 부분을 맞고 좀 밀리는 모습이 보였습니다. 근데 결국에는 이 부분을 지나쳐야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. 이렇게 벗겨내야 됩니다. 이쪽에서 보시면 맞고 물론 밀렸지만 옆으로 비껴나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상승폭이 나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14만 5천원 라인을 좀 타고 다음 주에 좀 관통한 다음에 그 다음에 11선 라인인 15만원대를 재차 좀 상승하면서 방향성을 좀 돌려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습니다. 3월 달에 뭐 충분히 이때도 제가 그 실적이 잘 나왔으면 20만원까지 충분히 간다고 말씀드린 그 봉에서 미끄러지면서 정확히 보시면 5주선을 맞고 미끄러졌거든요. 그래서 이 강력한 5주선 이 부분 지금 두 번째 맞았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좀 상승이 나와서 이번 달 안에 15만 원이 좀 넘어서 옆으로 비껴나가는 그런 모습이 나오면은 그 다음 봉도 양봉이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좀 반등해서 탈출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좀 바람이 불었을 때 좀 연이틀 한 3일 정도 양봉이 좀 나와주면서 지금 수목금, 3일 정도 좀 양봉이 나와주면서 이 일봉상으로 21선을 좀 닿는, 그래서 14만원대에서 좀 싸우는 그런 모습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재차 눌리더라도 지금 이 모양, 그러니까 이쪽에서 나왔던 30%까지 상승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지금까지 이제 8% 올랐기 때문에 한 20% 더 좀 오르는 그런 힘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 300억을 가지고 어설픈 M&A를 하는 것보다는 결국 이렇게 주가 방어를 좀 하는 데 쓰면서 추가적으로 남은 돈을 가지고 신사업 같은 것에 투자하면서 앞으로의 방향성을 좀 타진하는 그런 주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결국 3월 29일 날 신탁이 시작이 되면서 주가 방어를 나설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주가를 관리하는 뭐 세력이나 아니면 뭐 기관이나 다양한 투자 주체들이 좀 고민을 좀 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주가가 좀 대반등이 빠르게 나와서 15만원, 16만원까지 일단 1차적으로 반등이 좀 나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씨젠을 간단히 살펴봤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